자, STEP3 문제 봅시다.
음,
다음 그림과 같이 한 평면 위에 어느 두 직선도 평행하지 않고 어느 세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도록 <clears throat> 직선을 2개, 3개, 4개 그었을 때 생기는 교점의 개수가 각각 1개, 3개, 6개이다 라고 했어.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직선을 8개 그었을 때 생기는 교점의 개수를 구하시오.
네,
자, 이런 문제는요. 우리가 직접 8개를, 일단 문제 파악부터 합시다.
그렇는데.
어느 두 직선도 평행하지 않고 일단 무조건 만나긴 만난다는 소리야. 만나긴 만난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어느 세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도록 이라고 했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지 않는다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여기 지금 직선이 세 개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다라는 소리지.
네.
오케이. 그래서 다 따로따로 만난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보면 실제로 직선을 8개 그어가지고 교점의 개수 찾는다. 그거는 했어.
그었어요. 네.
그거는 사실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되게 복잡하고 힘든 거야. 그래서 이런 거는 뭐냐면 그냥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봤을 때 규칙을 찾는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돼.
설마 38, 24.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자, 잘 봐요. 지금 직선이 두 개 있었어. 두 개.
네.
그 다음에 직선이 세 개.
네.
직선이 지금 네 개야. 맞니?
네.
자, 네 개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여기서 교점의 개수 몇 개니?
두 개, 아니, 세, 한 개, 세 개,
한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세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됐지. 자, 이것만 봤을 때도 규칙을 찾아줘야 돼요. 봐봐. 여기서 이렇게 직선의 개수가 3개가 됐어.
네.
그럼 여기서 교점의 개수는 플러스 얼마 됐니?
2,
플러스 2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직선의 개수가 4개가 됐어요. 여기 교점의 개수는 플러스 얼마가 됐니?
2,
플러스 얼마?
2, 3.
3이 된 거 아니야?
네.
그지? 그 다음에 자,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이제 예측하는 거야.
아, 그럼
직선의 개수가 5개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직선이 한 개 늘어나면서 여기 교점의 개수는 몇 개가 늘어갈까? 그래, 플러스 4개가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10개겠네. 맞아? 자, 그럼 이 과정 해보자. 5, 6, 7, 8까지만 하면 되잖아. 자, 그럼 여기서는 플러스 얼마?
플러스 2, 5,
그럼 여기는 15겠네요. 그럼 여기는 플러스 얼마?
6,
플러스 6이니까 여기는 21이겠네요. 그럼 여기는 플러스 얼마?
7,
플러스 7이니까 몇 개?
28.
그래, 28개가 되는 거야. 되겠어? 이런 거는 직접 해본 것도 나쁘진 않아.
네.
한번 도전해본 거니까.
17개 나왔습니다.
17개 나왔어? 근데 그리기가 힘들었잖아, 되게. 뭔가 8개가 직선이 많아지니까 조건도 맞춰야 되고. 그지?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직접 그린다라고, 요거 직접 그려서 풀어보세요 라고 내는 문제가 아니야. 알았지? 규칙을 찾아줘야 됩니다.
네. 네.
자, 한번 볼게요.
한 직선 위에 4점 A, B, C, D가 차례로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AB랑 BC의 비율이 2대 3이고요. 그 다음에 BC랑 CD가 1대 2라고 했어. 그럼 그거 봅시다. 이렇게 쭉 어떤 직선이 있어. 직선이라고 했지. 그럼 여기를 뭐 점 A라고 합시다. 여기를 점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AB랑 BC가 2대 3이잖아. 대충 길이 맞춰서 AB 여기를 B라고 했을 때 여기를 2대 3으로 하려면 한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되겠네.
네.
여기가 C겠네요. 그래서 AB랑 BC 거의 뭐 2대 3 정도 보이니? 저 정도 점 찍고, 그 다음에 BC랑 CD는 1대 2래. BC하고 CD는, 자, 그럼 BC의 길이는 CD의 길이의 절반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조금 더 길게 합시다. 한 이 정도. 그래서 뭐 이쯤 합시다. 여기를 D라고 할게요. 그럼 봤을 때 실제 길이는 우리가 모르니까 미지수를 가져와서 씁시다. AB랑 BC랑 비교하니까 2대 3이야. 그럼 여기서 이 길이를, AB 길이를 우리가 뭐라고 잡을까?
X,
아니, 그냥 X 말고. 그냥 X라고 잡아, 그렇지!
2X,
그냥 X라고 잡아도 상관은 없어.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간편하게 문제를 풀기 위해서 2X로 잡아버리는 거야. 그럼 BC는요?
BC는 3X,
그렇지. 그럼 얘는 어차피 2대3 돼버리는 거니까 상관없어. 그 다음에 BC랑 CD가 1대 2예요. CD의 길이는 BC의 길이의 2배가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얘는 2Y,
아니. 자, 다시 여기 봐봐. BC랑 CD를 비교해놨잖아.
CD가 3.
CD가, 그렇지, 6X라고요.
그럼 6X? 아,
6X. 되겠니? 그럼 이 전체 길이, AD의 길이가 44cm다 라고 했기 때문에 다 더하면 11x 맞니?
네,
11x는 44cm가 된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x는 4겠네요.
네,
자, x는 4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AC의 길이. 그럼 AC는 5x 맞아?
네,
그래서 x가 4니까요. 정답은 20이 되겠네.
20,
간단하지? 충분히 생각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다음 3번. 자, 좀 줄일까요? 자, 3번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3시와 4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180도를 이루는 시각은 몇 시 몇 분인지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럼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이거 예전에 우리 이런 거 한번 했었는데 분침은 1분에 몇 도씩 움직여요?
아, 분침이요. 1분에 그때 옛날 책에 적어놨었는데.
그러니까 몇 도씩 움직여?
분침이요, 1분에요? 1도가 아니라 그 3도,
자, 분침은 1시간에 몇 도 움직여?
1시간에 60, 1시간에 180도 움직이죠.
몇 도? 예? 한 바퀴 움직이는 거 아니야? 분침은?
네.
한 시간이 그래 360도잖아.
아, 360. 네.
근데 한 시간이 60분이지.
네.
그럼 한 1분에 몇 도씩 움직일 거야?
1도. 아니, 근데 잠깐만. 3도 아닌가?
자, 분침은요. 한 시간에 몇 도 움직인다고?
네. 3도 아니에요.
아니, 분침은 1시간에 1시간.
아, 분침은 아니 360도.
360도 움직여요.
아, 6도!
그렇지. 여기 1시간이 60분이잖아.
180도 나누기 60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360 나누기 60을 해야지. 그래서 분침은 1분에 몇 도?
6도.
6도씩 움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분침은 1분에 1분. 1분에 6도씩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시침 볼게요. 자, 그럼 시침을 생각했을 때 시침은 1시간에 몇 도 움직여요?
시침이요? 짧은 게.
1시간에 여기서 요 한 칸만큼 가잖아. 12에서 1만큼 움직이잖아.
4도. 네.
그럼 이게 몇 도예요? 요만큼이.
30도.
그래서 30도.
네.
그럼 1시간에 시침은 30도 움직여요.
아,
그럼 1분에는
1 나누기 33? 1?
아니지. 1시간에 60분이잖아.
네.
어떻게 계산했어, 위에 거?
60, 360 나누기 60.
그렇지. 그럼
그럼 저것도 1시간이니까 63, 60 나누기 30.
다시 위에 거 360 나누기 60을 했어요.
네.
1시간에 360도 도니까 그래서 이거를 분으로 바꿔서 60분으로 나눴다고.
네.
그럼 시침은요? 1시간에 30도 움직이잖아.
6도?
30도 움직이지, 1시간에.
네.
근데 1시간이 60분이잖아.
네.
그럼 어떻게 나눠야 돼?
아, 0.5도?
그렇지.
아,
0.5도가 돼야 된다고. 30 나누기 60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2분의 1 되잖아요. 맞아? 그래서 얘는 1분에 0.5도씩 움직입니다. 알았어? 자, 그럼 볼게요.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이렇게 딱 이루고 있는 각이 180도잖아. 그럼 여기 12를 기준으로요. 분침이 움직인 각도는 여기서 이만큼 돌아서 요만큼 갔어. 맞아? 그럼 분침이 움직인 거야. 근데 몇 분이 흘렀는지는 지금 모르잖아.
네.
그럼 X분 흘렀다라고 합시다. X분 흘렀어요. 그럼 분침이 움직인 각도는요?
분침이 움직인 각도요? X도. 분침.
X분이 흘렀어.
그러면 X도 아니에요.
아니지. 저건 선생님이 X분 흘렀다 했잖아. 만약에 X도가 되기 위해서는 1분에 1도씩 움직이는 건데, 근데 분침은 1분에 몇 도씩 움직여?
분침은 1분의 6도.
6도씩 움직이잖아.
아, 6x.
그렇지. 분침은 6x만큼 이렇게 지나간 겁니다. 되겠어? 요렇게 요만큼 봤어. 그 다음에 시침 한번 볼게요. 시침. 시침은 지금 시각을 보면은 3시 몇 분이지? 정확하게 몇 분인지 몰라. 그럼 얘는 출발을 어디서 했냐면 3시부터 출발을 했다라는 소리야.
네.
맞아? 그럼 일단 얘는 우리가 11을 기준으로 이렇게 할 건데 일단 90도는 먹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맞아? 90도 먹고 들어갔고 그 다음에 자, 이만큼 더 갔어요. 이 각도는 지금 선생님이 X분 흘렀다 그랬어.
네.
그럼 여기 이거를 나타내는 각도는 몇 도일까?
음,
X분 흘렀잖아.
네. 저
시침은 1분에 몇 도씩 움직인다고?
시침은 1분의 0.5x.
그렇지, 0.5x. 그래서 시침이 나타내는 거는요, 일단 움직인 거는 0.5x야. 하지만 여기에서 90도는 먹고 들어간다 그랬지. 그래서 얘가 움직인 각도는 90 플러스 0.5x가 되는 겁니다. 되겠어?
네.
그럼 여기서 봤을 때 녹색이 움직인 거는 여기서 이만큼 움직였어. 맞니?
네.
노란색 움직인 거 보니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이만큼 움직였어.
네.
그럼 이 전체 노란색이 움직인 각도에서 이 녹색 움직인 각도를 빼면 몇 도일까?
빼면요. 저 X, 6x 아니에요?
다시. 자, 보세요. 여기 녹색 움직인 거 볼게요. 녹색.
네.
녹색 이만큼 움직였어요.
네.
그 다음에 노란색은요, 이만큼 움직였잖아.
네.
그럼 두 개를 빼면
두 개를 빼면요.
몇 도일까? 봐봐. 얘가 이렇게 되잖아. 두 개를 빼면.
네.
녹색만 자, 노란색.
빼면 180도.
그렇지. 180도가 되는 거잖아.
아, 몇 분이냐고 물어본 줄 알고.
에, 아니지. 몇 도냐고 했잖아.
몇, 아,
자, 그래서 180도를 이루는 시각을 물어봤잖아요. 자, 그럼 우리 식 세울 수 있어. 분침이 움직인 각도에서요, 시침이 움직인 각도만 빼버리면 180도가 나온다라는 거를 캐치할 수 있다고. 되겠니? 자, 그래서 6x 마이너스에 90 플러스 0.5x는 180이다 라는 걸 얻을 수 있겠네. 오케이? 자, 분배 법칙 합니다. 그럼 6x 마이너스 0.5x지.
네.
그래서 5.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90이잖아.
네.
마이너스 90을 이항시켜버리면 270이지.
그럼 90.
좀 뭐야.
아, 맞다. 플러스로 바뀐.
그래. 되겠어?
네.
그래서 양변에 10 곱해버릴게요.
그러면, 네.
이렇게. 그럼 50, 아이고, 50. 자, 바로 55분의 1을 곱해버립시다.
55분의 1 곱해버리면은 x가요.
X가 얼마나
X는 아니 그냥 55분의 1 곱하라 그랬잖아. 분수로 표현해.
50, 아, 분수로요?
나눗셈 하지 마. 분수로 표현해.
55분의 2700.
그래. 이제 약분하면 되지.
아,
자, 약분할게요. 5로 약분할까?
네.
11. 그 다음에
5하면 5, 4, 20.
540 맞니?
아, 5, 20, 네.
자, 그럼 여기서 몇 분이 흘렀냐면 x가 11분에 549분만큼 흐른 거야.
네.
되겠어? 자, 그럼 여기서 이거는 뭐 대분수로 좀 바꿔주는 게 좋겠지? 자, 그럼 x는 자, 540 안에 540입니다. 나누기 11 할게요. 그럼 여기 4번 들어가는 거 맞아?
네.
14. 그 다음에 여기 100 남겠네요.
9,
그렇지, 9. 그럼 나머지가 얼마야?
1.
1. 오케이. 그래서 얘는 49와 11분의 1분이란 소리야. 그럼 자, 우리가 몇 분 흘렀는지 알았어요? 근데 아까 출발이 몇 시라 그랬지?
출발이 3시.
3시였잖아. 그리고 3시와 4시 사이에 180도가 되는 각도가 180도가 되는 시각을 찾았으니까 49와 11분의 1분만큼 흘렀지. 그래서 정답은요, 3시 49와 11분의 1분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네.
되겠어?
네.
어렵니?
저 3시 49분이라 적었어요.
틀렸잖아.
그래서,
할 수 있겠어? 나중에 꼭 복습하세요.
네.
그 다음. 자, 오른쪽 그림에서 각 AOC는 BOC의 3배다 라고 했습니다. 각 AOC가요. 자, 이거 앞에서 우리가 해봤던 건데 AOC, 자, 이만큼이 BOC의 3배래.
네.
그럼 얘를 뭐라고 잡을까?
X로요?
X, 얘는요.
3X.
그래, 3X.
아,
되겠어?
네.
자, 아니, 다시 3X가 아니지.
아, 2X.
그렇지, 2X가 돼야지. 왜냐면 AOC는, 그렇지, 맞아.
저희가 X니까.
2X, 얘를 2X로 잡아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요. BOD가 60이래. BOD. BOD. 자, 이만큼이, 이거 전체가 60이다 라고 했습니다. 60도이고요. 각 COE, 각 COE, COE. 얘는요, 각 COD의 몇 배인가? 각 COD. COD. 자, 이거의 몇 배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그럼 봐봐.
또,
여기 이거 전체 BOD가 60도라 그랬지.
네.
근데 여기 BOC가 X네요.
네.
그럼 얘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
Y.
아니지. Y라고 하지 말고
아, 60 마이너스 X?
그렇지. 여기는 60 마이너스 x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어? 그 다음에 여기 남은 이 각도 한번 찾아볼게요.
네.
그럼 여기가 2x고 여기가
X.
요거 뭐 전체 60으로 봐버리면 되잖아.
아, 네.
60으로 봐버리면 되지.
네.
그럼 2x 더하기 60 더하기 여기 각 DOE 하면은 180.
여기 180.
그렇지. 자, 그럼 180에서 마이너스 2x 해버리고 마이너스 60 해버리면 얘가 DOE의 각도라는 소리야.
네.
맞아? 그럼 얘는 120에 마이너스 2x. 이거 맞니?
네.
자, 그럼 볼게요. 우리가 지금 찾은 거 COE는요. COE.
COE요?
자, COE는 60-x랑 120-2x 이거를 더한 거 아니야?
저요. 네.
맞아? 그래서 각 COE는 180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야.
아, 네.
맞아? 60-x, 120-2x 더하니까.
아, 네.
맞아? 그 다음에 COD는요?
음, 저 60 마이너스
COD는 60-x. 60-x. 자, 몇 배 차이 나요?
3배.
그래, 3배.
아, 그런 식으로 보면.
그래서 3배입니다.
아, 네.
알 수 있겠어? 자, 정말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각 COE는 이라고 했잖아. 자, 주어란 말이 뭔지 알지?
아, 네.
자, 선생님은 준모보다 몇 살이 많을까요? 라고 했잖아.
네.
만약에 그렇게 하자면은. 그럼 선생님이 주체가 되는 거야. 선생님은 준모보다 몇 살 많아요. 당연히 플러스 숫자가 나오겠지. 하지만 만약에 이걸 바꿔가지고 준모는 선생님보다 몇 살 많을까요? 그럼 마이너스가 되겠지, 당연히. 그래서 정답도 달라질 수가 있다고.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돼. 자, 주체가 COE입니다. COE, 큰 거를 말하는 거지.
네.
이 큰 거는 여기 이게 작은 거, 여기 뭐 파란색으로 한번 더 찍을게요. 작은 거, 이놈의 몇 배가 되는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니까 저 순서도 잘 읽어줘야 돼. 오케이, 됐습니다. 다음요, 5번. 자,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 BE와 CF는 점 O에서 만난다. 자, BE하고 선분 BE 얘하고요. 그 다음에 선분 CF, 직선 CF. 자, 이렇게 O에서 만난다 라고 했고, AOF. 자, 여기가 직각이네요. 여기가 직각이고, 그 다음에 DOE, 여기도 직각이네요. 자, 근데 EOF가 어디냐면, 여기 있네. EOF. 자, 이 각도가 40도에서 50도 사이래. 몇 도인지는 모르겠어. 그때 각 AOB의 크기를 구하시오. 각 AOB. 빨간색으로 할까요? 각 AOB네. 이 각도. 자, 이 각도는 어느 정도 될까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만큼은 직각이지.
네.
직각은 몇 도?
90,
90도. 자, 얘는요?
90.
얘도 90이 되겠네.
네.
오케이. 자, 그럼 봤을 때, 이만큼. 선생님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 자, 요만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노란색으로 표현할게요.
네.
이쪽. 이거하고 두 개 더하면 몇 도?
90도.
90도. 자, 근데 이 노란색으로 표현한 거하고요.
네.
이거하고 어떻게 될까?
더하면요?
아니, 얘랑 노란색이랑 녹색이랑 똑같지?
같죠? 그, 무슨 각.
막꼭지가.
아, 네.
막꼭지가. 되겠니? 그럼 막꼭지가 이거 두 개가 똑같다고. 자, 그럼 다시 돌려서 말하면 이 빨간색하고 녹색하고 두 개를 더했을 때도 몇 도?
네. 아, 녹색하고 더하면요? 90도.
그렇지. 빨간색하고 녹색하고 더해도 90도야. 근데 봐봐. 여기서 문제에서 뭐랬냐면 이 녹색이 40도에서 50도 사이래. 근데 이 녹색하고 빨간색을 더했을 때도 90도가 돼야 된다고.
네.
그럼 당연히 여기 있는 이 빨간색 각 AOB의 크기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해야 돼?
AOB요?
각 AOB가 지금 빨간색이잖아. 그럼 얘도 어떻게 돼야 돼?
네. 얘도 똑같아야죠.
그렇지. 얘도 똑같이 40도에서 50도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소리야.
40에서 50. 네.
그래서 저렇게 됐을 때 얘네들이 직각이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보면은 만약에 EOF가 40도이다.
네.
근데 AOB가 50도가 되니까 두 개를 더해서 90도가 되는 거야.
네.
되겠지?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야. 오케이?
네.
자.